애호박의 숨겨진 효능. 여러분, 안녕하세요. 참꿀몽입니다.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지만 그 진짜 가치를 모르고 지나치는 채소, 바로 애호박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애호박이 단순한 반찬거리가 아닌 우리 몸을 지키는 슈퍼푸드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1. 다이어트의 비밀 무기. 첫 번째 숨겨진 효능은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애호박 100g당 칼로리는 단 16칼로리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포만감은 놀라울 정도로 높죠. 이는 애호박의 풍부한 식이섬유 때문입니다. 식이섬유는 장에서 팽창하여 포만감을 주고 혈당 조절을 완만하게 만들어 다이어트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애호박에 들어있는 펙틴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 혈관 건강까지 챙겨줍니다. 2. 눈 건강의 수호천사. 두 번째는 눈 건강입니다. 애호박의 노란색을 만드는 베타카로틴과 루테인 성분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O로 전환되어 야맹증을 예방하고 루테인은 블루라이트로부터 망막을 보호합니다. 하루 종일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보는 현대인들에게 애호박은 천연 눈 보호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황반 변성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3. 면역력 강화의 숨은 영웅. 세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애호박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감기 예방은 물론 피로 회복에도 탁월합니다. 또한 애호박에 함유된 아연과 셀레늄은 면역세포의 활성화를 도와 각종 감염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 특히 환절기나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에 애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4. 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 네 번째는 혈관 건강입니다. 애호박에 들어있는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또한 마그네슘과 함께 작용하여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애호박은 천연 혈압 조절제 역할을 합니다. 실용적 활용법. 애호박은 볶음, 찌개, 전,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껍질째 먹으면 영양소를 더욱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고 생으로 갈아서 주스로 마시면 영양소 파괴 없이 그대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애호박의 숨겨진 효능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이어트부터 눈 건강, 면역력 강화, 혈관 건강까지 하나의 채소로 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부터 애호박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시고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정보 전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